네, 안녕하세요. 납땜 명인입니다. 자, 여기 아두이노 쪽보드 피씨비가 있는데요. 아, 여기 보시면 여기 핀 헤더 핀이 있어요. 어, right angle 타입의 핀 헤더 핀이 있는데, 아, 요거를 제가 여기 그 와이어, 와이어를 아, 여기다가 깔끔하게 납땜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아, 우선 얘를 쭉 잡아주고요. 음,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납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후황을 틀고요. 자, 우선 핀 헤더에 납을 한 포인트씩, 자, 잘 안 보이죠? 자, 자, 이렇게 납땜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와이어 쪽, 어, 와이어 쪽도 납땜을 해줘야 됩니다. 하나씩. 자, 와이어 끝부분에 한 포인트씩 납땜을 해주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요렇게 해서 바로 요렇게 납땜을 하는데, 아, 요렇게 하셔도 되는데 뭔가 뒷 마무리가 좀 깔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우리가 요 고체 플럭스에다가 한번 살짝 찍어주고 납땜을 하면은 깔끔하게 됩니다. 납땜이. 자, 한번 보시죠. 자, 깔끔하죠? 자, 다시 한번 플럭스에다 한번 찍고 납땜을 살짝 이렇게 한번 찍고, 자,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플럭스 한번 찍고, 자, 이런 식으로 플럭스 한번 찍고 납땜을 하고요. 플럭스 한번 찍고, 자, 이렇게 하면은 납땜이, 아, 이쁘게 깔끔하고 그리고 튼튼하게 됩니다. 자, 뭐, 짱짱하죠? 자, 한번 볼까요? 자, 자, 오늘은 제가, 음, 요 와이어랑, 아, 요 right angle pin header를, 아, 요 납땜을 해봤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조금 차가워졌습니다. 아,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음, 오늘도, 어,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